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십사 일 티원과 아이지의 항공빵 매치는 티원의 삼 대 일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당장에 오늘도 월즈 여덟 경기가 휘몰아치느라 볼거리가 매우 충분한 상태이지만 그래도 티원과 아이지 경기는 한번 리뷰를 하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들었던 것이 양 팀의 입장이 매우 분명하게 밴 픽에서부터 느껴졌으며 좀 더 팀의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을 한 걸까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재미있겠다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풀어보겠습니다. 한정된 정보에 기반하여 제작하는 영상입니다. 칼럼 한 편을 생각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 이, 삼 세트 모두 아이지가 밴 픽적으로는 리드를 잡았지만 일, 삼 세트의 경우에는 티원도 어느 정도 허용 범위 안에서 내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선수 능력치가 동일하다고 본다면 아이지가 밴 픽적으로 확실히 기분이 좋았습니다만 팀 간 체급차를 믿고 티원 입장에서도 내줄 수 있는 허용 범위였겠구나 싶었던 것인데요. 설명을 위해 경기 전날 올렸던 관전 포인트 영상을 보고 오시면 베스트이지만 시간은 금이니 간단히 밴 픽적 포인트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팀의 체급차는 분명 나는 상황입니다. 티원이 체급상 훨씬 우위였고 더샤이 선수의 최근 폼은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영상에서도 분명 짚어드렸던 내용이죠. 심지어 인게임을 여러 번 돌려보고 분석해본 결과 아이지의 경우 라인전 체급이 뛰어나진 않고 유충 타이밍 그리고 일, 이 코어 사이의 교전 이득을 보아 그 우위로 게임을 끝내는데 가장 잘 맞는 팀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유충 교전 설계에서 미스를 보이는 경우도 많았죠. 밴 픽적으로 짚었던 아이지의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이 지난 경기들을 분석해보며 얻어낸 아이지의 흔적인데요. 여기서 아이지의 큰 틀은 바꾸기 어려우나 체급이 상대적으로 낮은 팀 입장에서 변수를 만들어내려면 큰 틀은 유지하되 변수를 밴 픽에서부터 만들어내야 한다. 특히 정글은 티원에게 오공을 주고 상대하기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이 부분은 제거할 필요가 있고 bottom에서도 변수를 많이 주어야 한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한편 티원은 체급 차이를 활용해야 하기 때문에 밴 픽부터 인게임까지 방어하는 입장에 놓여져 있고 특히 월즈 첫 경기이기 때문에 메타 픽 정리가 잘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폿을 중심으로 주요 픽들을 빠르게 소진시키는 방향을 잡는다면 결국 오 세트까지 가게 되어도 티원이 유리해진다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를 기억하며 일 세트부터 밴 픽을 보겠습니다. 우선 아이지는 케리아를 리스펙하며 바드를 밴했고 티원도 갈라를 리스펙하며 카이사를 밴합니다. 이는 시리즈가 끝날 때까지 계속 유지됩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는 선택이죠. 추가로 티원은 유나라까지 밴을 하여 갈라 선수의 폭을 줄여놓습니다. 그리고 페이커의 아지르 밴도 역시나 이해가 가는 선택입니다. 아지르는 너프 이후 성능은 확실히 내려갔지만 몇몇 선수들이 잡았을 땐 여전히 대처하기 어렵다. 특히 티원은 아지르만 포함이 되어도 팀의 안정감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 밴할 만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지가 자르반을 밴해버리니 오리아나를 견제할 방법이 사라져 티원도 따라 오리아나를 밴합니다. 아이지의 움직임은 아지르와 오리아나를 밴으로 빼게 유도하는 움직임이었기에 라이즈 일 픽으로 밴의 의미를 살려냅니다. 이에 티원은 탈리아를 뽑으며 상대의 수를 최대한 보며 대응하는 식으로 움직이겠다 의지를 보이죠. 그래도 한 개 포지션은 먼저 선수를 쳐야 하는데요. 상대는 오공, 판테온, 키아나를 비선호한다. 자르반도 밴되어 있다. 그러면 짜오나 트런들 정도가 남는데 이렇게 되면 트런들을 먼저 먹는 게 기분이 좋거든요. 단 이는 장단이 있는 선택입니다. 트런들을 먼저 고르면 당장의 상대가 짜오를 가져가도 기분이 좋고 상대로 하여금 탱커를 뽑기 껄끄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즈 트런들을 세트로 안 주는 효과도 있죠. 하지만 티원의 조합이 다소 이니시가 부실해지게 되죠. 만약 상대가 뚜벅이 챔프가 많은 상태에서 트런들을 뽑는다면 기둥 value가 더 높아지긴 합니다만 지금 당장 아이지는 라이즈밖에 안 보여준 상태인데다가 나니까지 들어버리면 트런들의 의미를 많이 퇴색시킬 수 있습니다. 즉 아이지는 이 픽 트런들을 보고 밴 픽적으로 대응할 여지가 충분히 있었습니다. 그러면 티원 입장에서 이것보다 더 좋은 수가 있느냐? 딱히 그렇지도 않습니다. 이는 레드 사이드의 특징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트런들 말고 다른 포지션 티어 픽을 가져왔을 때 아이지의 트런들 라이즈 필두의 조합을 상대할 것이냐 말 것이냐 선택의 문제라 봤거든요. 물론 티원이 트런들 자리에 오공을 그냥 뽑아버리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아이지가 이전부터 오공을 내주고 상대하는 식으로 플옵을 통과해왔기 때문에 굳이 그들이 자주 경험해왔던 구도로 우리가 빨려 들어갈 필요가 없다 생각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지는 코르키 니코를 뽑습니다. 아이지의 이번 시리즈 첫 번째 결단인데요. 티원의 bottom이 특히나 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bottom 라인전에서 밀리지 않게끔 조합에서부터 신경 쓰겠다 의지가 강했습니다. 이전 경기들을 보면 니코를 활용하는 데 있어 아쉬운 부분이 분명 있었지만 이는 단기간 연습 끝에 갈고 닦아왔다 믿어야 하고 초반부터 티원의 bottom에게 밀려 휩쓸리는 결과는 무조건 피해야 한다 생각이 강합니다. 티원은 암베사 삼 픽을 뽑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방어적인 밴 픽이라 봐야겠는데요. 특별히 상대의 조합을 카운터 친다거나 우리 조합의 시너지를 끌어올린다기보단 그냥 top에서 티어 픽을 하나 가져오겠다에 가깝습니다. 상대 탱커 픽을 하게 꺼려두게 해두었으니 암베사까지 픽으로 빼두고 이어서 레넥톤까지 밴을 하여 top 구도를 아이지 입장에서 불편하게 만들었죠. 그 외에 top 어떤 챔프가 와도 괜찮다 생각이 들어 아이지가 선호하는 바이까지 잘라주며 밴을 마무리 짓습니다. 데이터대로죠. 한편 아이지는 철저히 양팀 조합을 이해하고 밴을 수행합니다. 트런들이 있으면 이니시가 부족하기 때문에 차라리 긴 사거리 기반으로 티원이 때리는 구도를 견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틀린과 직스 밴이 나갔죠. 그리고 케이틀린 같은 픽이 없으면 코르키 니코로 웬만하면 주도권을 잡습니다. 티원은 라인 주도권 잡는 것은 이제 어렵습니다. 애초에 메이킹을 해줄 수 있는 서폿이 필요하기 때문에 탱포터를 뽑아야만 했고 그러면서 상대 선호 픽인 알리나 라칸을 빼두면 베스트입니다. 그래서 티원이 원래도 높게 평가했던 시비르를 뽑아 라인전을 무난히 넘기고 턴을 잡기 편하게 세팅하고는 알리로 조합 밸런스를 맞췄습니다. 한편 아이지는 키아나를 뽑았죠. 이번 시리즈를 위해 갈고 닦은 정글 쪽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특히 키아나는 아이지의 플레이 스타일과 잘 맞는 정글러이기도 하죠. 렉사이는 암베사 상대로 라인전 리드를 잡아줄 수 있는 픽입니다. 결국 아이지의 일 세트 밴 픽은 본인들이 챔피언 폭을 더 늘려온 것을 기반으로 약점이라 지적받은 라인전 체급차를 챔프 상성으로 극복하고 굴리는 힘으로 리드하겠다. 아이지 조합의 사거리가 전체적으로 조금 짧아 보여도 애초에 팀이 오브젝트 교전을 매우 선호하는 팀이라 교전의 계기는 계속 생기거든요. 상대 조합의 이니시가 애매하다는 것을 활용해 계속 끌어들일 수 있다 생각을 했을 겁니다. 반면 티원은 최대한 변수 없이 밴 픽에서도 사 대 육으로 져도 선수 체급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대신 삼 대 칠, 이 대 팔 수준으로까지 밴 픽이 밀리지 않게 신경을 쓰면서 좋은 픽들, 상대 선호 픽들을 최대한 빼는데 집중하자. 그러면 결국 오 세트까지 가더라도 마지막엔 웃는다. 꽤나 시리즈를 길게 본 스탠스였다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플러스 너희 단기간에 새로운 챔프들 깎아왔어? 정말 잘할 수 있겠어? 라고 물어보는 느낌도 있죠. 물론 티원의 방어적인 밴 픽 스탠스를 답답하게 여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듯 끝장전이고 이미 상대팀이 오래전부터 정해진 대결이었기에, 게다가 티어 정리가 끝나지 않은 월즈 첫 경기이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방향성이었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일 세트의 경우 티원의 생각대로 흘러가기도 하고 티원이 실수를 하기도 하여 게임이 꽤 어지러워졌습니다. 아이지의 bottom이 앞에서부터 대기를 하다가 미니언을 칩니다. 그런데 코르키의 첫 Q를 시비르가 피합니다. 그와 동시에 니코가 미니언을 건드리기 어렵도록 알리가 중간 부시까지 들어가죠. 이에 니코가 알리를 평타로 때리며 대응하려 했으나 바로 알리가 W를 밀어내니 니코의 스킬 턴이 밀립니다. 이후 원딜끼리 평타 교환을 하고 시비르는 라인 푸시에 좀 더 집중을 하는데요. 알리도 이에 맞춰 미니언을 같이 때려주니 니코는 이를 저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와 Q를 사용하는데 시비르가 Q를 피합니다. 그리고 알리는 니코를 평타치며 응징하죠. 너희 정말 니코 잘 써? 라고 티원이 밴 픽에서부터 인게임까지 묻는 장면입니다. 이번엔 시비르가 코르키의 Q스킬에 맞긴 했지만 그래도 아랫 무빙을 최대한 쳐서 평타각은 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춰 알리가 니코를 W로 밀어버리니 시비르가 매우 편하게 푸시각을 잡습니다. 티원의 bottom 디테일은 짚을 때마다 흥겼습니다. 지금 보시면 코르키에게 미니언 어그로가 아직 끌려있죠. 그래서 근접 미니언의 체력이 낮아진 상황에서도 원거리 미니언에게 시비르가 평타를 넣으며 튕부로 씨에스를 먹을 수 있게 상황을 만들어냈고 평타 한 대도 낭비되는 일이 없었습니다. 예상대로 코르키와 니코가 동시에 앞으로 나오니 힐을 미리 사용을 하여 이속을 올리고 니코의 다음 Q를 또 피합니다. 그리고 또다시 알리는 니코의 Q 타이밍에 맞춰 때리고 있죠. 스킬도 빠졌으니 알리는 더더욱 푸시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였고 그렇게 티원 bottom이 선 이 렙을 찍습니다. 코르키 니코를 들고 앞 포지션을 잡으며 시작을 했는데 결과는 이렇습니다. 이를 단순히 니코가 Q 두 번 못 맞췄네 하실 수도 있지만 티원의 bottom이 훨씬 더 정교하게 판을 쥐고 흔들었다.
왜 티원을 상대하는 팀이 그렇게나 bottom 주도권을 신경 쓰는가, 그럼에도 어려워하는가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렙 주도권을 기반으로 티원이 푸시를 하니 키아나도 결국 아랫바위게를 포기, 위로 올라갑니다. 이를 통해 트런들이 동선상 이득을 챙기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아이지의 조합 자체가 워낙 라인전을 리드할 수밖에 없도록 짜놓은 조합인지라 이후엔 자연스레 주도권을 다 챙겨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티원은 라인 swap을 걸어줍니다. top과 bottom이 모두 초반에 밀리니 swap을 걸면서 회피를 해야 하거든요. 초반에 그래도 잘 풀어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꽤 좋은 swap 타이밍을 잡았다 평가를 합니다. 그렇게 시비르가 리콜 후 top으로 뛰었고 알리는 bottom 라인을 최대한 막으며 이득을 보존합니다. top에서 딜교환 실수로 솔kill을 내주었지만 시비르가 알맞게 도착을 하여 킬을 먹었으니 큰 손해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구도상 코르키 니코가 암베사에게 가하는 압박이 시비르 알리가 렉사이에게 넣는 압박보다 훨씬 강합니다. 즉 swap 구도에서 렉사이가 좀 더 편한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원은 시비르를 키워두면 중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우리 힘이 올라올 수 있다, 기회가 생긴다 생각한 것이겠죠. 그리고 실제로 티원이 먼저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에 미드에 먼저 알리가 도착을 하여 조금이라도 더 빨리 mid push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암베사도 먼저 푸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겹쳐져 아랫바위게를 또 한 번 티원이 챙길 수 있었죠. 동시에 시비르가 top wave를 크게 쌓아 밀고 들어가니 알리가 텔을 사용해 위로 붙어줍니다. 그리고 렉사이에게 체력 압박을 조금이라도 더 넣어두려고 알리가 Q를 사용하죠. 하지만 렉사이의 유지력이 워낙 좋다 보니 티원의 의도대로 잘 흘러가진 않습니다. 오히려 일 대이 구도로 렉사이가 라인에 붙어 딜교환을 나누기까지 하죠. 동시에 니코를 위로 붙여주는데요. 이때 아이지의 핑을 보시면 티원의 레드 쪽에 핑을 찍습니다. 아마 트런들이 여기서 jungling을 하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유충교전에 맞춰 귀환할 확률이 있다. 콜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오너 선수는 레드만 먹고 부시까지 걸어나와 귀환 버튼을 누르며 간을 보고 있었고 아이지의 니코 합류 노림수를 역으로 트런들이 싸먹어 이득을 봅니다. 게다가 코르키라면 암베사 상대로 혼자 경험치를 먹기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인원 배치를 한 것이었는데 역으로 암베사 역시 일 대일 구도라면 노림수는 가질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푸시하는 구도 속에서 딜교를 잘 걸어주죠. 지금의 장면은 티원이 아이지의 패턴, 유충교전의 진심이라는 점을 캐치하고 반템포 빠르게 찔러 들어간 게 제대로 먹혔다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아무 사고 없이 흘러갔다면 애초에 유충은 아이지가 무난히 먹는 그림이었습니다. 애초에 조합이 그렇게 짜여졌거든요. 그래서 티원도 이를 알기 때문에 유충에 더 욕심을 내지 않고 쿨하게 정비 타임을 갖습니다. 이미 최대한의 이득을 우린 봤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키아나가 바위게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코르키는 그 타이밍에 맞춰 Q를 라인 정리에 쓰는데요. 이러면 암베사는 딜교 턴을 잡고 싶어지죠. 실제로 코르키는 어느 정도 거리를 내줍니다. 이는 키아나의 합류를 생각한 설계였고요. 때문에 암베사의 점멸을 손쉽게 빼냅니다. 키아나가 top에 보였습니다. 티원은 이를 근거로 아래에 인원을 집결시키는데요. 아이지도 이 정도 근거로는 용을 내주고 싶지 않습니다. 키아나도 곧장 내려가고 나머지 인원들도 용으로 모입니다. 티원도 렉사이가 라인을 밀고 올라올 가능성을 생각했기에 점부시 대기를 하다가 렉사이를 위로 밀어내며 포커싱을 합니다. 이미 이니시가 걸렸기 때문에 아이지도 위에 있는 탈리아를 노리지만 잡지 못했고 렉사이만 일방적으로 죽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이지가 용을 내주고 정비를 할 것이냐? 그러지 않았습니다. 원래 코르키가 귀환 후 top으로 뛰고 있었는데요.
렉사이가 끊기자 말머리를 돌려 용으로 향합니다. 이는 top에 인원이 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에서 상황을 일으켜야 한다, 내부적으로 콜을 나눈 것입니다. 애초에 조합이 초중반 우위를 바탕으로 오브젝트 주도권을 꽉 잡고 굴리는 조합이었기에 여기서 템포를 끊기는 게 훨씬 더 리스크가 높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티원은 순진하게 아이지의 노림수에 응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일 세트 티원은 초반 오브젝트는 우리가 내줄 수밖에 없다. 단 상대 허점을 노려 골드 이득을 보며 우리 조합의 체급이 올라올 수 있게 하자, 이쪽에 좀 더 포커스가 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아이지가 용으로 강하게 의지를 보이자 계산기를 두드리죠. 우리가 사용한 궁과 탈리아의 체력 상황 분석 완료, 교전 안 돼, 쿨하게 용을 내줍니다. 결국 아이지는 유충과 용을 챙기는데 성공은 했지만 애초에 첫 용이 십 분대에 끊겼고 렉사이가 추가 이 데스를 기록하며 챙긴 거라 마냥 기분이 좋진 않습니다. 찝찝하다 정도. 라인전 디테일에서부터 시작을 하여 swap을 먼저 걸어 선턴을 잡은 것이 조금씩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후엔 계속 아이지가 조합의 의미를 살립니다. 이전까지의 결과가 찝찝하다 정도이지 쓰러진 건 아니거든요. 데스도 렉사이 혼자 기록한 데다가 암베사는 치감을 섞고 월식을 올려야 해서 아이지가 자신 있어 하는 타이밍, 지금 당장은 전혀 불편한 게 없습니다. 이를 티원도 알기에 잽은 날리지만 훅은 날리지 않으며 간을 보고 내줄 것들을 내줍니다. 하지만 티원이 내줄 것들은 내주면서도 선턴은 계속 잡고 있습니다. 시비르가 mid push 턴을 계속 잡아주니 알리는 먼저 상대 블루 쪽에 깊게 들어가 와드 세 개를 다 털었고 탈리아도 top의 텔을 타 상체에 티원이 턴을 쓰는 것을 보강해 주었습니다. 분명 아이지가 주도권을 잡는 조합인데 티원이 턴은 먼저 잡는 느낌으로 굴러갑니다. 그런 측면에서 티원이 시비르를 사랑하는 이유가 나오죠. 미드에서 계속 시비르가 집 타이밍을 줄여가며 턴을 잡아주는 게 시작입니다. 그리고 십사 분으로 가볼까요? 그렇게 알리가 와드 턴을 잡고 귀환하는 것을 아이지도 확인을 하였고 니코와 키아나가 블루 정글 시야를 걷어내며 강가까지 진출하는데요. 이에 맞춰 라이즈도 상대 인원이 빠졌으니 앞으로 나가 라인을 정리합니다. 그런데 이걸 놓치지 않고 탈리아가 아타칸 벽 뒤에서 딜교를 강하게 걸어줍니다. 체력이 삼분의 이가 날아갔습니다. 생각보다 강하게 딜교가 걸려 라이즈는 부랴부랴 빠질 수밖에 없었고 탈리아는 기세를 몰아 더 빡빡하게 압박을 넣습니다. 그런데 하필 강가에서도 트런들이 니코를 강하게 몰아낸 뒤인지라, 그리고 그게 근거가 되어 탈리아도 환경을 만들고 있었던지라 생각보다 사고가 크게 나려 합니다. 만약 여기서 티원이 전령 주도권을 역으로 가져간다면 꽤 이른 시간에 아이지가 굴릴 힘을 잃게 되어 게임이 이상해질 수 있었고요. 그런데 워낙 라이즈 체력이 안 좋다 보니 트런들이 곧장 라이즈 쪽으로 뛰었고 와드로 이를 확인한 라이즈가 쭉 빠져 시간을 끕니다. 온 김에 트런들은 일 차 타워 쪽으로 빠지는데 여기서 콜이 갈린 것 같습니다. 전령 주도권을 만들어냈기에 탈리아는 궁도 있겠다. 귀환 턴을 맞춰주어 top 라인을 받고 궁으로 합류할 생각이었고 트런들은 눈앞에 타워가 비었으니 빠르게 철거를 하자. 그런데 때리다 보니 타워를 밀기엔 타이트했으며 티원 내부 콜도 전령교전 준비와 오너 선수의 철거 판단이 혼재가 되어 결국은 타워를 밀고 죽지도 못하고 애매하게 빠지다가 끊깁니다. 사실 여기서 타워를 밀어도 아이지가 트런들을 끊고 전령을 가져가기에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아이지가 좀 더 웃을 수 있었다 생각을 합니다. 시비르의 미드 일 차 타워를 미는 게 최우선이었거든요. 그런데 심지어 트런들이 헤매다가 죽은 거라 더 뼈 아팠습니다.
아마 티원도 경기 후 이런 지점들을 놓고 경기력이 덜 올라왔다 이야기를 했을 것이고요. 그렇게 아이지가 전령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를 수습해야 하기 때문에 탈리아도 좀 더 공격적인 무빙을 취하는데요. 그마저 키아나가 귀환을 끊고 잡아먹죠. 그리고 여기서 전령까지 풀어 추가 이득을 봅니다. 이는 좀 더 확실하게 우리가 이득을 챙기자. 물론 우리가 미드 일 차 타워를 미는데 전령을 쓰면 베스트이지만 상대가 트런들이나 탈리아를 들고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전령이 끊기거든요. 이미 우리가 top 일 차를 지키면서 트런들이랑 탈리아를 연달아 끊어냈고 충분히 이득을 봤기 때문에 더 템포를 당기자라고 판단했다 봐야겠습니다. 실제로 키아나의 딜 기대치가 워낙 높아져서 충분히 가능했던 판단 같습니다. 그렇게 키아나는 불드라 극엄까지 완성을 하여 시야적으로도 교전상으로도 리드할 캐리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일 세트를 졌다면 트런들의 십사 분대 죽음이 가장 치명적이었다 해설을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티원은 왜 우리가 상대보다 한 수 위의 체급을 가진 팀인지 보여주었습니다. top라인 수습을 위해 암베사를 보냈고 미드에선 코르키가 힘으로 시비르를 몰아냈습니다. 심지어 미사일로 귀환까지 캔슬을 시켜 매우 편하게 용을 아이지가 가져가죠. 대신 시비르를 몰아내는 과정에서 코르키 체력 상황도 안 좋아졌기 때문에 용만 먹고 아이지는 빠질 생각을 했습니다. 티원은 용을 내주는 건 내주는 건데 그래도 조금은 우리도 가져가야겠다 싶어 암베사 텔을 활용합니다. 암베사 텔 타이밍에 맞춰 알리가 점멸까지 사용해 니코를 물었고 아이지는 니코만 내주고 빠지는 그림을 그리려 합니다. 이걸로는 부족하다. 티원은 바위게를 먹은 뒤 렉사이 다이브까지 설계에 들어가죠. 무조건 잡겠다 의지를 보인 만큼 탈리아 텔까지 썼는데 이를 놓치지 않고 아이지도 시비르 쪽이 빈 것을 캐치하여 킬 교환이 일어납니다. 그래도 시비르는 라인을 정리하고 죽어 티원이 살짝 더 이득을 봅니다. 일단 암베사가 렉사이 상대로 편해질 타이밍을 당긴 것이 기분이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미드 일 차 타워를 계속 티원이 지키고 있는 게 생명줄을 어떻게든 잡고 있는 느낌이 납니다. 생명줄을 잡고 있다 라고 표현을 한 것은 계속 아이지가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이십이 분 오십 초까지 계속 오브젝트 주도권을 잡고 템포를 주도하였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삼용 주도권을 잡고 먼저 치기 시작한 아이지죠. 물론 티원이 정말 초반에 좋은 플레이를 보여 세 번째 용이 이십삼 분이 다 되어서야 죽게 되었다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아이지의 힘이 지금 당장 빠진 것도 아닙니다. 대신 티원의 미드 일 차가 아직도 살아있는 게 눈에 가시인 상태죠. 아이지의 삼용 버스트는 탈리아와 암베사의 거리가 멀어 무난히 성공을 합니다. 이에 시비르가 미드 푸시로 응하고 있었고 라이즈가 궁을 사용하며 대놓고 길을 막자 티원이 포위를 하며 라이즈의 팔목 보호대를 빼내고 시비르를 구출합니다. 여기서 티원은 선택을 합니다. 암베사가 사이드를 밀고 있는데요. 렉사이는 용턴 이후 미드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시비르가 미드를 빠르게 정리한 후 팀이 아래로 내려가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암베사가 bottom 일 차를 밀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후에도 경기 양상이 비슷합니다. 티원은 최대한 미드 일 차를 지키며 시간을 끕니다. 이게 답답하니 아이지도 바론 낚시를 하며 상대를 끌어내려 하는데 애초에 미드 일 차가 살아있으면 바론 낚시의 힘도 반감이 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 아이지도 괜히 top 일 차의 전령을 풀었나? 변수가 있더라도 힘이 강하니 오브젝트 교전으로 계기를 만들고 미드 일 차의 전령을 풀어야 했나 생각이 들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미드 일 차 수성이 굳건하니 아이지는 사이드 타워를 더 공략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이드를 깊숙하게 밀어두면 티원도 사이드에 인원 배치를 해야 하기 때문에 미드 수성력이 떨어집니다. 그걸 아는 티원은 먼저 턴을 잡습니다. 이게요, 말이 쉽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상대가 주도권 잡고 굴리는데 그 틈을 찾아 먼저 노림수를 던진다는 것이거든요. 심지어 조합도 티원은 트런들을 들고 있어서 강제력이 매우 떨어지는 편인데 어떻게든 수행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요, 제어 와드로 상대를 끌어내고 암시야에서 트런들이 기둥을 사용해 체력 압박을 거세게 넣습니다. 코르키의 화력이 상당하여 티원도 두드려 맞고 밀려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막상 아이지가 뭉쳐서 미드를 밀 수 있는 타이밍에 탈리아가 대놓고 너네 뭉치면 나 궁 쓴다 위치를 드러내니 미드를 밀 기회가 안 나옵니다. 어그로는 끌렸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시간만 끌린 상황이죠. 막상 아이지도 팔이 짧아서 티원의 이러한 시도가 먹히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아이지가 매우 강한 타이밍에 경이롭게도 미드 일 차를 계속 지켜내고 있고 사이드는 밀리긴 하지만 넘어지지 않는 선에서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결국 삼십 분대까지 미드 일 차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사용을 주었지만 미드 일 차만큼은 내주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티원이 완전히 쓰러지지도 않았습니다. 해설을 하면서 위화감이 들 수도 있는데요. 티원이 정말 끈덕지게 눕고 있습니다. 이게 답답하니 아이지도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데 시비르의 앞 포지션을 보고 렉사이가 핑을 찍으며 올라가다가 탈리아가 top에 보이자마자 바로 텔을 찍습니다. 그리고 키아나와 함께 시비르를 노리는데요. 시비르가 키아나의 점멸 이니시에 반응을 했고 미드 일 차가 있음에도 렉사이가 깊게 들어가 결국 죽고 맙니다. 티원의 포위망에 제대로 쌈싸 먹혔죠. 그만큼 아이지 스스로 답답하기도 했고 매우 날카로운 수를 던졌는데 구마유시 선수가 침착하게 잘 흘렸다 봐야겠습니다. 이를 만회하기 위해 아이지도 위치상 갈려있는 트런들 알리를 노리는데요. 라이즈가 점멸을 쓰고 알리에게 이스킬을 쓴 뒤 트런들에게 더블유 속박을 거는 심리전을 펼칩니다. 그런데 알리가 반응을 해버려 트런들에게 이스킬이 묻지 않았고 속박이 걸리지 않아 기둥 때문에 거리가 멀어집니다. 지금 이 짧은 순간에 얼마나 치열한 심리전이 있었는가, 그만큼 걸린 게 많은 경기였고 일 세트인 만큼 집중력이 최고조였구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일방적으로 끊어낸 티원이 인원수 차이 이점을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절호의 기회거든요. 트런들이 앞으로 나가 딜을 받아낸 뒤 점멸로 살아나갔고 암베사로 포커스가 옮겨지는 순간 탈리아가 놓치지 않고 원딜 미드를 동시에 띄웁니다. 여기에 알리 연계가 되니 게임 끝. 아이지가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일 세트는 굉장히 중요한 세트였습니다. 만약 여기서 아이지가 승리를 했다면 티원은 시리즈를 길게 보며 밴 픽을 하려 했지만 그걸 틀어야 하나 흔들릴 요소가 많았습니다. 물론 실수를 주고받긴 했지만 월즈에 온 팀들은 그래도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인게임 리뷰가 길어졌네요. 이, 삼, 사 세트는 빠르게 보겠습니다. 이 세트의 기본 골자는 심플합니다. 자르반 밴을 아이지 쪽에서 하지 않으니 티원은 오리아나를 주고 자르반으로 상대하기 플랜을 생각했고 이를 위해 뽀삐 밴까지 했습니다. 그걸 알고 아이지도 자갈 조합을 미리 견제를 해두었죠. 즉 서로가 서로의 노림수를 알고 밴 픽에 들어갔다 봐야 하는데 라칸 이 픽에서부터 확실히 티원이 서포 쪽 티어 픽들을 빨리 빼겠다 쪽으로 스탠스를 잡았구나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아이지도 캐틀을 준비해왔기에 어찌 보면 티원의 노림수를 어느 정도 회피할 수 있었죠. 사실 그래서 티원이 역으로 캐틀을 자르거나 레드 사 픽으로 사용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면 아이지도 마냥 기분이 좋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티원 내부적으로 캐틀의 티어가 확실하게 정리되지 않은 점 플러스 아이지의 캐틀 데이터에 대한 확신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한편 오공도 본인들이 직접 사용을 하고 사이온까지 트런들이 빠진 상황에서 꺼내는 등 매우 깔끔하게 아이지가 밴 픽을 하는데요. 이를 보고 크산테를 꺼냈다는 건 여전히 티원이 체급은 우리가 위야, 적당히 맞대주며 밴 픽을 너무 심하게 밀리지만 않아도 이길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그리고 룰루 밴을 보면서 느낀 건 후반 캐리형 원딜을 갈라 선수가 잡는 게 좀 더 위협적이지 라인전 우위를 점유하는 챔프 싸움은 우리가 자신 있다. 거기서 아이지의 캐틀 카르마를 내주게 되었다. 심지어 오리아나 상대로 당연 아칼리는 불편하지만 자르반과 함께 사이드 장악 쪽에 신경을 썼다 볼 수 있는데 카르마로 이걸 어느 정도 마크해줄 수 있어 아이지가 훨씬 더 기분이 좋았다 생각을 합니다. 카르마의 최대 단점이 중반 타이밍부터 실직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인데 취직처가 늘어난 것이죠. 이미 밴 픽이 산으로 가버려 티원은 미포를 뽑는데 라인전 밀리는 것을 최소화, 원딜을 혼자 놔둘 수밖에 없는 티원의 상체 조합에 맞춰 혼자 생존하기 좋은 픽, 광역딜 보충 정도의 의미입니다만 time limit이 세게 걸린 밴 픽이 거의 삼 대 칠 이상 수준으로 넘어가 버린 이 세트였다 생각을 합니다. 삼 세트 드디어 티원이 블루로 왔습니다. 여기서는 밴 픽을 잘 풀어야겠죠. 갈라 선수에게 카이사, 유나라를 안 주겠다 스탠스였기 때문에 카이사를 고정 밴하고 블루 일 픽 유나라 구도를 준비해왔습니다. 코르키까지 빠졌으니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였죠. 심지어 브라움까지 밴을 하여 루시안 시나리오도 차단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마크하기 위해 아이지가 원래 선호를 했던 바이의 럼블까지 섞어 진심을 보입니다. 티원도 바이는 갈리오로 커버, 짜오라는 티어 픽 챙기기, 정석대로 시너지를 챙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지는 유나라 상대로 종종 나오는 스몰더를 뽑습니다. 럼블 상대로 나올 수 있는 오른 밴, 그리고 유나라 룰루 견제가 들어갑니다. 깔끔합니다. 티원은 렐까지 잘라 들어오는 힘을 줄여두었으며 유나라에게 압박을 강하게 넣을 수 있는 mid tier pick 오로라도 자릅니다. 아이지는 레오나로 밸런스를 맞춥니다. 그래서 티원은 상대가 들어오는 조합을 완성할 확률이 높으니 레나타까지 골라 bottom 주도권도 챙기고 바이를 더욱 불편하게 만듭니다. 일, 이 세트 계속 아이지가 bottom 주도권을 잡을 수 있게 밴 픽을 하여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 같은데요. 레나타로 이번엔 해소하겠다 의지가 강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미드는 고민을 하다가 애니를 고릅니다. top 갈리오로 럼블을 상대하겠다는 것이었죠. 지금 조합에서 애니가 시너지가 있는 편은 아닙니다만 상대가 스몰더를 뽑은 이상 우리도 이니시 수단은 확실해야 하고 아이지가 애니를 선호하는 팀이기에 미리 픽을 빼는 의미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아이지는 상대가 레나타까지 뽑아 너무 들어오는 것에 대한 대비를 단단히 해두니 아예 거리를 벌려 poking하는 구도로 shifting을 합니다. 레오나도 멀리서 이니시를 걸어줄 수 있는 밸런스 잡힌 탱포터이고 스몰더와 흐웨이가 거리를 유지하며 깎아내는 구도를 잡으면 바이는 들어오는 상대 인원을 커트하는 정도로 역할을 바꿔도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애니는 팔이 긴 챔프에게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삼 세트도 아이지가 밴 픽을 먹고 들어갔다. 레드 오 픽의 장점을 매우 잘 살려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일, 이, 삼 세트 모두 아이지가 선수 이름을 떼고 보며 밴 픽적으로 리드를 했다 볼 수 있는데 이 세트, 삼 세트, 일 세트 순으로 밴 픽적 유리함을 갖고 게임에 들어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바이의 치명적 실수로 삼 세트를 내주게 되어 시리즈의 분위기도 넘어갑니다.
아이지는 상대 허를 찌르기 위해 이번엔 판테온을 먼저 가져오는 구도를 준비했습니다. 상대적 약팀이 변수를 만들려면 기존의 데이터와는 다른 픽들을 깎아와야 합니다. 그걸 충실히 해왔죠. 기존 데이터대로라면 아이지가 판테온, 오공, 키아나를 모두 비선호하는데 이날 세 가지 정글을 모두 직접 사용했습니다. 이에 대한 연습 기간이 짧기 때문에 팀적 숙련도가 부족할 것이다 생각을 한 건 티원이었고요. 심지어 사 세트 판테온에 대해 티원은 본인들이 잘 쓰는 녹턴이 있기 때문에 글로벌 궁을 글로벌 궁으로 대응을 해주었고 애쉬까지 고릅니다. 라인 주도권 잡고 우리가 계속 굴리겠다. 강한 의지입니다. 아이지는 판테온을 뽑고 직스 노틸까지 완성을 합니다. 이는 티원을 상대로 자주 나오는 플랜이죠. 직스 bottom 사용하기, bottom 라인을 잠그고 판테온 노틸로 씨씨기를 걸어주며 직스의 플레이 난이도를 낮추겠다 의지가 보입니다. 티원은 예전부터 자주 사용했던 녹턴 오른 조합을 완성합니다. 불 끄고 오른이 궁극기를 사용하는 구도가 플레이하기 매우 편하게 만들어주죠. 뿐만 아니라 top을 잠그는 의미도 크고 시간을 끌다 보면 자연스레 티원의 조합 힘이 오른 패시브 덕에 올라오기도 합니다. 일, 이 세트의 영향이 확실히 컸구나 느꼈던 것이 애쉬 룰루까지 완성을 하여 bottom 주도권을 확실히 잡아줍니다. mid 선pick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아이지가 사일로 채우고 top 바루스를 올리는데요. 이후 인터뷰를 보면 애초에 직스 bottom을 쓸 때 top 바루스를 쓰는 것을 팀적으로 준비해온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오른과 녹턴이 이미 나와 있는 상황에서 top 바루스를 쓰는 것은 그래도 아니지 않았나. 그걸 양대인 감독도 모를 리가 없는데 그럼에도 뽑았다는 것은 아이지가 초반 사이드라인 중 하나라도 확실하게 잡고 밀어내야 우리의 플랜이 가동된다 견적을 잡았다 봐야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나온 밴 픽은 더욱 잡아먹힐 뿐이죠. 티원은 르블랑까지 뽑아 top 바루스가 뭘 할 수 없도록 외통수를 둡니다. 밴 픽적으로 이 세트를 아이지가 리드했던 것만큼이나 사 세트는 티원이 리드를 했다 생각을 하는데 팀 체급차는 티원이 더 높다 보니 결과가 더 극단적으로 벌어졌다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사 세트 밴 픽을 탓할 수는 없겠죠. 상대적 약팀으로서 일, 이, 삼 세트를 잘 준비해왔고 그중 이 승만 챙겼다면 이번 시리즈는 모르는 일이었을 겁니다. 오늘은 역대급 월즈 오프닝 공항빵 매치를 리뷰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